미안해.
이제 괜찮아. 넌 아무 잘못 없어.
네 말이 맞았어. 파이어벤더들이 여기까지 왔다면 다른 것도 마찬가지일 거야. 내가 마지막 에어벤더야.
짐 다 챙겼어. 이제 그만 가자.
로쿠하고는 얘기도 못하는데 어떻게 도움을 받지?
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.
새 친구가 생긴 것 같은데?
맛있어! 먹어봐!
친구야, 안녕? 너하고 나, 아파. 이렇게 셋만 남았어. 이제부터 같이 지내자. 카타라, 소카, 새 식구가 된 여우 원숭이랑 인사해.
이름은 뭐야?
모모. <laughs>